예, 저희 그 조선 십승지에 이제 그 우복길지로 되어 있는 이 지역은 전국적으로 지금 우리나라에 열 군데가 지정이 되어 있는 걸 지금 그 옛날에 택리지에 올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특히 저희 경북 상주 화북이 우복길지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해발 고도가 다른 데는 삼백, 뭐 이백오십 정도밖에 안 되지만은 저희는 면 소재지가 삼백팔십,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저희 지역은 마을은 사백, 지금 현재 우리 촬영하고 있는 지역은 사백이십 고지입니다. 이렇게 고산지대에 위치하고 있고, 또 특히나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주, 지금 촬영하는 이 자리에서 상주는 사십 킬로미터, 문경은 삼십팔 킬로미터, 충북 괴산도 역시 삼십팔 킬로미터, 청, 인근의 청주는 오십 킬로미터, 보은도 역시 사십 킬로미터. 우리 지역의 군 소재지, 시, 군 소재지가 사십 킬로미터 이내에 거의 없다시피 하고 공업지역이 한 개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 지역에는 특히나 여름에 비가 와도 산성비라 하는 이런 비가 올 가능성은 전혀 없고, 말 그대로 빗물을 받아서 먹어도 사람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한 비가 온다. 이 차이점이 이런 게 있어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친환경 농사를 짓고, 이 농사를 지어서 가을에 가서 수확을 해서 소비자분들한테 갔을 때도 세척을 하지 않고 담아서 드실 수 있는 이런 이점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공업지역과 떨어져 있고 시내와 떨어져 있고, 그래서 환경오염이 전혀 안 된 이런 지역에서 생산되는 이런 오미자이고, 또 저희 지역이 어느 분이 와서 보셔도 아, 진짜 하루 지역 자고 가고 싶다, 참 어느 산이든지 한 번쯤 올라가 보고 싶다 하는 정도로 자연 경관이 아주 특별한 지역이라고 예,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